하늘을 사랑하는 새가 살았다. 그 새는 나는 것 외에는 알지 못했다. 새는 날다 지치면 바람에 몸을 맡기고 잠이 들었다. 이 새가 날지 못하는 날은 세상의 끝자락, 하늘이 사라지는 날이다.
Goes in the pattern, please. six zero two four Juliet.
Clear eight nine zero, make a right downwind departure, runway one zero right, cleared for takeoff.
We're one zero left, six.
아, 어떡하지, 인우야?
뭐가?
이번 생은 좀 여자 안 될 것 같아.
여자만?
내 생각에 그 행복 pressure 자체를 놔, 놔야 되는 게 아닌가? 다시 지금 깨달아 보니 행복할 필요가 또 있을까? 어디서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데 처음과 끝도 모르는데 그 가치를 찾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는 게 아닌가. 사실 하찮은 일들 있잖아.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 개고 뭐 양치하고 세수하고 뭐 밥 먹고, 정말 중요한 건 하찮은 일이다. 그게 이제 삶을 지탱하는 건데 우리의 감정도 지탱하고 그걸 내가 중요치 않다고 생각해서 무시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앞으로?
다시 이제 돌아가야지. 가치를 바꿔야지.
음.
패러다임 대전환의 시대가 왔다. Good feeling good.
저기 잘 끊어 먹어야
표본 같아. 음.
맛 어때? 맛 평가.
양파랑 사과 같아.
We're one zero left, six zero two four Juliet. six three nine zero.
Okay, we had two calling at once. That's November six two.